은근히 맛가는
야, 야, 얘 핵이다.
아씨씨. 핵이라고?
와우. 맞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예, 나 이속좀.
락스
왜 그래, 목소리 안 들리냐?
어디가 아프세요?
아, 나 그룹 껐더니 코로 껐네? 이게 라인.
라인 죽겠는데?
아니, 필인데. 아, 그니까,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커피 마셔봐.
치유의 물결, 가동.
엉망이네.
공격력을
야, 우리 에코 죽었다.
와, 우리 에코 존나 못한다.
와기, 와기, 와기.
아니, 우리 라인 너무 방벽 만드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승리를 향하여.
2층.
주디 왜 요 안으로 들어가?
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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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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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Moving, moving,
Moving! Moving!
moving, moving.
Moving! Moving! Moving!
아,
아, 어쩔 수 없다. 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빨리 다시 무빙.
아,
야, 한조가 나본다.
오늘은
솔저반,
아, 라인 하는 게 없네.
치유의 물결, 가동.
솔저반. 이게 안 죽는다고? 아, 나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뭐든 해봐.
나이스. 아, 비트 솔저궁 선 넘네.
아, 나 제발 나한테 모습 좀 보여줘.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laughs> 낙사했어. 야, 나이스. 비주류 좋아하는구나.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자리야 가능? 아, 저 게임 너무 많이 했나봐. 손이 안 든다.
치유의 물결, 가동.
어어어.
예, 예, 그렇지.
아.
아이, 미친! <laughs> 아니!
야, 내가 자탄 뺐다.
개 인정.
인정.
사탄이네.
오야, 와기 뭐야.
이야, 뭐하게 날라다닌다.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야, 저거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
이야.
다시 어머니면
뭐냐? 나 알다가도 모르겠다니까.
와기 뭐하냐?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이제 6월이면
와, 아, 왜 다 딜러한테만 주방을 주냐?
여기 한 명 나갔다.
계단, 계단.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아, 나 진짜 죽겠어.
어.
전투는 계속됩니다. 승리를 향하여.
아, 제발. 그래, 루시안 보여줘, 이씨.
야, 화물, 화물, 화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주디, 죽여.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아이, 미친. 나 이거 GRAY 뽕 준다.
어, 아, 이게 얘기 다르잖아. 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우!
왜 우리냐? 다 해고리였는데?
치유의 물결, 가동.
필. 나이스.
본때를 보여주세요.
걔네 왜 잘하다가 뇌절하냐?
그러니까 이게 방심하면 안 돼요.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설마 여기겠어?
용용용용.
야, 우리 자리야 뭐하냐?
어, 자리야, 뭐하냐, 쟤 자꾸?
야, 힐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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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베.
강화 중. 제가 함께합니다.
뭐야?
무빙, 무빙, 무빙.
GRAY 메르시 개 잘하네?
뭐야?
아, 나 개 잘하지.
그래, 메르시 원팀이야.
<laughs> 아, 와, 원챔 봐봐요.
치유의 물결, 가동.
내가 메르시 원챔을 몇 년 동안 했는데.
<laughs>
야, 뒤에 라인.
와기 살리러 간다.
승리를 향하여.
뒤에 라인, 뒤야.
나이스. <laughs> 루시오 뭐하냐?
오,
제가 왔어요.
오. 2층 쏠자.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 호빵 진짜 안 생긴다.
승민아 살려줄게.
나이스. 다 죽자. 아.
치유의 물결.
목표. 주대 죽는다? <laughs>
어, 안 죽었어?
나 살았어.
야, 목표 쓰고 질 못 잡냐?
까비 까비.
제가 곁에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 쟤?
<laughs> 진짜 제 레전드네. 아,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너무 웃긴데?
아, 아니 이걸 못 잡아?
공격력 증가.
픽도 바꿨다.
나 심지어 반피 까인 상태였어. 목표 제 컷.
아, 병섭이다.
왜?
제가 함께합니다.
어, 솜브라 나왔다.
돈 써달라.
시시, 뒤로 빼.
총알 줘, 총알.
용, 용, 용!
아,
어, 얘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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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승리를 향하여.
왜 이렇게 다급해?
내가 살려줄게!
아니, 총을 줘가지고.
뭐야, 아이디는?
어,
아!
저 아이디어?
열라 그래. 까비.
CC 당분간 저거로
내가 다 먹을게. 아, 꺼내라 했는데.
입고 잠겼.
옮겼다고?
아.
아, 아깝다.
<laughs> 로그인을 너무 여기저기
왜?
빨리 회복됐네요.
했는데 연결이 안 돼가지고.
저기 솜브라 있네.
<laughs>
치유의 물결 가동.
야야야야야. 아, 나이스.
이유 충분하잖아, 베이비.
야.
뭐, 우리 리퍼네?
아, 근데 여기 그거 좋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니 이거
아, 못하겠다. 포기가 없네.
작업 중이다.
이겼어?
다이아 달라 해가지고 작업하고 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잡혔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얘 벌써 하나.
어, 리얼 돈줄?
방금 했어.
고구마 흐에케케.
얘도 호그, 얘도 호그야? 아, 전판에도 호그 만나고 왔는데.
의사가 필요.
밟아줘. 나이스.
빵.
이 정도면 잘했다.
이엔나.
이야.
만나야 때마다 호그냐. 아,
아, 맞다. 약 좀 너 몇 시 가야 되는데.
왜?
아, 나 코로 패야 된다.